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3D 프린터 운영기능사 실기시험을 준비하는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와 이어서 오늘은 공개도면 5번에서 아니 6번에서 10번까지 상호 여러분들 A하고 B의 치수를 결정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상호 움직임이 발생하는 부위의 치수, 자, A하고 B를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서 3D 모델링을 하십니다. 자, 도면에 있는 A하고 B를 여러분이 결정하시는데, 자, 해당 부위의 기준 치수와 차이를 플러스 마이너스 1mm 이하로 하시오라고 우리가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어제도 설명드린 것처럼 도면을 보시고, 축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자, 상호 움직임, 자, 상대편 쪽에 움직임이 있는 치수를 보시고 그 치수에 마이너스 1mm를 하시면 되고, 자, 구멍 개념이라고 보시면 상호 움직임 있는 상대편 치수, 자, 조립되는 상대편 치수, 움직임이 있는 상대편 치수의 구멍 개념이라고 보시면 플러스 1mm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공개도면 우리가 6번에서 오늘은 10번까지 저와 같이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개도면 6번입니다. 제 책을 보시면 1번부터 15번까지 우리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공개한 도면을 제가 모델링하는 방법과 또 슬라이싱 방법, 또한 프린트하는 방법까지 제가 책에 다 옮겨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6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품 2번에, 지금 부품 2번에 A하고 B가 있습니다. 자, 부품 2번에 A하고 B가 있는데 A를 먼저 보시면, 자, A를 보시면 지금 여기 치수를 말합니다. 자, 조립도에서 보시면, 입체도에서 보시면 여기 치수를 말하는데, 자, 조립도를 잠깐 보시면, 자, 그 부분이 바로 1번 부품에 여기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A는 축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축 개념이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1mm가 되겠죠. 자, 이 A 부분이 삽입되는 곳의 치수를 보면, 자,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의 치수는 지금 2 곱하기 R3이니까 여러분들 6mm.
그래서 즉 A부의 치수는 6에서 마이너스 2를 뺀 5mm로 여러분들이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mm로 여러분들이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B를 보겠습니다. B. 자, B는 지금 여기 간격을 말하고 있죠. 즉 여기 지금 조립도에서 이 간격. 자, 조립도에서 이 간격. 자, 여기 간격에 바로 이 부분이 여러분들 저쪽에 삽입이 됩니다. 즉 우리 B는 구멍 개념이 되겠죠. 구멍 개념. 자, 구멍 개념이 되니까 우리가 플러스 1mm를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여기 치수를 보면 여기 10mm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치수가 10mm니까 우리가 10에서 2를 더하면 즉 B는 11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mm로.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 우리가 도면을 보시고 축 개념일 때, 도면을 보시고 축 개념일 때는 마이너스 1mm. 자, 구멍 개념일 때는 플러스 1mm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공개도면 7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7번. 자, 7번에도 부품 2번에 A, B가 있습니다. 자, 부품 2번에 A, B가 있는데, 자, A부터 먼저 보시면 A는 지금 여기 치수. 자, 우리 입체도에서 보시면 여기를 말합니다. 자, 우리가 조립도를 보시면 당연히 2번에 있는 여기 부분에 삽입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A는 당연히 축 개념이 되겠습니다. 축 개념. 우리가 축 개념이 되니까 마이너스 1mm가 되겠죠. 자, 상대편 치수를 보면 지금 A부는 여기 1번 부품 이쪽에 여러분들 삽입이 되기 때문에 저기 치수를 보면 지금 파이 6이 되겠습니다. 6. 자, 파이 6이 되니까 마이너스 1mm 하면 파이 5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 5mm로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B를 보겠습니다. 자, B는 자, 여기 치수. 자, B가 여기 치수면 여기겠죠, 여기. 자, 이 모양이겠죠, 여기 모양. 자, 조립도에 보시면 지금 자, B는 여기에 삽입이 됩니다. 즉 여기에 삽입이 되니까 B도 당연히 우리가 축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축 개념.
자, 그래서 마이너스 1mm로 해주시면 되고, 자, 상대편 치수를 한번 보면, 자, 여기 치수니까 당연히 여기에 삽입되니까 여기 치수는 6mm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B는 우리가 5mm로 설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5mm로 여러분들 모델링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도면에서 특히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 자, 제가 파란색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너무 세네. 자, 파란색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counter boring인데, 자, counter boring인데 이 부분이죠. 가끔 모델링 하실 때 실수하시는 부분이 지금 보시면 입체도에서 지금 보이지 않지만 이쪽 부분에 counter boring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방향을 반대로 하셔서 떨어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도면을 보실 때 특히 이런 한쪽에 counter boring이 있으면 그 방향들을 잘 맞춰서 모델링 하시는 것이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도면 보겠습니다. 자, 8번 도면. 자, 8번 도면은 2번 부품에 A하고 B가 있습니다. 자, 2번 부품에 A하고 B가 있는데, 자, A부터 보시면 당연히 A는 지금 여기 지금 구멍이죠. 구멍. 자, A는 구멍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1번 부품에 이 부분이 삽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는 누가 봐도 구멍 개념이죠. 구멍 개념. 자, 구멍 개념이니까 우리가 플러스 1mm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번 부품의 거기 축 쪽에 보면 치수가 지금 파이가 5니까 여기는 1mm를 더해줘서 파이 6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 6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겠고, 자, B번 보겠습니다. B번. 자, B. 자, B는 우리가 지금 자, 보시면 B는 지금 여기 치수인데, 자, 조립도를 보시면 조립도에도 지금 잘 보이지 않지만, 자, 우리 1번 부품에 보시면 지금 이쪽 부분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B는 우리가 구멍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멍 개념. 자, 아까 1번 부분에 저쪽의 부분이 삽입이 되니까 우리가 구멍 개념이란 보시면 되고, 구멍 개념이니까 플러스 1mm가 되겠죠. 그래서 저기 치수를 보시면, 자, 여기 치수를 보시면, 자, 그 치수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바로 여러분들 평면도에 보시면 여기 6mm가 나와 있습니다. 6mm. 자, 6mm니까 당연히 플러스 1mm에서 B는 7mm로 여러분들이 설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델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9번 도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번 도면이 조금 여러분들 모델링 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유심히 잘 보시고 제 영상 보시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번 부품에 A가 있는데요. 자, A를 보시면, 자, 1번 부품에 우리가 A가 있습니다. A는 지금 여기에 파이를 말하는데, 자, 우리가 입체도를 보시면 여기 구멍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A는 구멍 개념이 되겠죠. 구멍 개념. 우리 구멍 개념이니까 플러스 1mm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상대편 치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A 구멍에 우리가 조립도 2번, 부품 2번의 이쪽 부분이 지금 이쪽 부분이 삽입되게 돼 있죠. 그래서 거기 치수가 지금 파이가 5니까 1mm 더해서 A는 파이 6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번을 보겠습니다. B번이 조금 여러분들 중요한데요. 지금 대칭도로 나와 있기 때문에 B는 바로 지금 이제 B번 같은 경우는 여기 치수를 말합니다. 여기 치수. 자, 입체도에서 보시면, 자, 여기하고 여기 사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B. 자, 근데 이 부분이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이 부분이 삽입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축이라고 보면 되고, 이 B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는 우리가 구멍 개념. 자, 구멍 개념이니까 우리가 플러스 1mm가 되겠죠. 그런데 맞은편, 자, 삽입되는 치수를 찾기 위해서 어디를 보시냐면, 자, 여기 지금 대칭도라고 20도가 나와 있습니다. 20mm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자, 한 대칭도니까 이 정도 되겠죠. 자, 이 부분이 저쪽에 삽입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mm니까 구멍 개념은 1mm 더해서 우리가 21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오늘은 10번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10번의 부품 2번을 보시면, 자, 10번의 부품 2번 A. 자, A. 자, 부품 2번의 A를 보시면, 자, 우리가 지금 A 파일을 보면 지금 여기 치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치수를 말하고 있는데, 당연히 누가 봐도 우리가 이제 조립도를 보시면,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에 우리가 삽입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당연히 A는 우리가 이제 구멍 개념, 아니, 정정하겠습니다. 축 개념입니다. 축 개념.
자, 축 개념으로 보니까 마이너스 1mm가 되겠죠. 상대편 치수를 보면 지금 이쪽에 보시면 여기 치수가 지금 파이 6이 되겠습니다. 파이 6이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1mm 하면 되니까 파이 5mm로 모델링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B를 한번 보겠습니다. B. 자, B는 지금 여기 치수. 자, B가 여기 치수인데 입체도에 보시면 자, 지금 여기 치수죠. 여기 치수. 자, 잠깐 여기를 지우고, 자, 여기 치수입니다. 여기 치수. 여기 치수. 자, 여기 치수가 우리가 이제 B인데요. 딱 입체도를 봐도, 잠깐, 자, 입체도를 봐도 여기 잠깐만 제가 지우겠습니다. 입체도를 봐도 우리가 1번 부품에 여기에 삽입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B는 당연히 우리가 축개념이라고 보면 됩니다. 축개념. 그래서 마이너스 1mm가 되겠죠. 그러면 상대편 치수, 여기를 치수를 봐야 되는데, 자, 그 치수가 바로 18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B가 삽입이 되겠죠. 그래서 18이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1mm, 즉 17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0번까지 A하고 B의 치수를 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도면을 보시고 이 축 개념, 즉 이 축 개념일 때는 우리가 상대편 치수, 조립되는 상호 움직임이 발생하는 상대편 치수의 치수를 보시고 마이너스 1mm로 설계해 주시면 되고, 자, 구멍 개념이다 생각하시면 상대편 치수, 상호 움직임이 발생하는 상대 부위의 치수를 보시고 플러스 1mm로 여러분들이 모델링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 또 나머지 우리가 오늘 10번까지 봤는데요. 자, 11번부터 15번까지 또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열심히 준비하셔서 꼭 자격증 시험에 합격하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좋아요 및 구독 및 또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는 제 모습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